안녕하세요, 재윤스입니다. 네, 어, 오늘도 여기 지금 폐가 군데가 지금 눈에 띄가지고, 네, 여기 지금 촬영을 나왔고요. 어, 여기도 지금 이 현관문을 보니까, 어, 뭐 언제부터 비어진 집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근데 비어진 집 꽤 오래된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어, 이, 이 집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는 지금 출입문이 졸라 달라요. 어. 와, 여기도 지금 거미줄이 존나 큰 게 있어가지고 일단 뭐 풀어주고 가야겠습니다. 어. 와, 씨발, 진짜 존나 어렵네, 씨. 와, 잠깐만. 이 거미줄. 에이씨. 어, 어, 네, 일단 진입 성공했고요. 어, 잠깐만, 씨. 어, 잠깐만요. 하, 일단, 어, 진입 성공했습니다. 네. 여기도 일부 집기를 그대로, 어, 두고 일단 갔네요. 어, 어, 달력은 이천십육 년, 어, 칠월까지 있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잠깐만, 불 들어오는가? 아, 전기 나갔고요. 아, 네. 아, 방금 제가 이거 장갑 낀다고, 네. 아, 이제 지금 장갑 꼈고요. 일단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어, 어, 일단 여기는 주방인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집이 여기 지금 끝이라 가지고, 네. 뭐, 딱히 뭐, 총을 꺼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오씨, 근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네, 조금 겁나긴 합니다. 씨, 갑자기 뭐 곱등이나, 어, 그, 뭐야, 저 바퀴벌레 튀어나온 거 아닐지 모르겠어요. 와, 온수기, 네, 전기 온수기 있고요. 냉장고는 비어졌습니다. 어, 여기도 그 저번 촬영장처럼 무슨 고독사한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일부 짐이 지금 그대로 있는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어요. 일단 화장실 한번 볼까요? 와, 화장실도 지금 변기통 지금 물이 지금 말랐는 거 보니까 이게 지금 비어진 지 엄청 오래된 것 같습니다. 네. 어, 이 모자는 어, 다 할배 스타일의 그 모자고요. 음, 어, 약간 뭐, 뭐 보살이니 뭐 신경 뭐 한 거 보니까 불교 집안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laughs> 여기는 이게 뭐야, 이게 천주교로 하나? 네. <laughs> 천주교도 있고 지금 뭐 오만 종교가 지금 다 섞여 있는 곳입니다. 어, 여기는 지금 안방인 것 같고요. 어, 아, 뭔가 그, 이, 이, 이거 한번 보세요, 지금. 뭐, 신앙, 어, 이게 지금 독실한 그, 뭐야, 저 기독교 신자, 그 다음에 천주교 신자, 불교 신자, 예, 이 세 가지 다 믿는 종교였던 것 같아요. 어, 이거 침대는, 이거, 이거 병원 침대 아니에요? 네, 이 병원 침대를 이게 집에 갖다 놨네. 아, 이게 보니까 병원 침대에다가, 그니까 병원 침대가 있다는 거는 그 몸이 좀 아팠던 분이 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몸이 아프니까 막 이 종교 저 종교 막 다 믿고 막, 어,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요 딱 누워가지고 이 베개 보이시죠? 네, 요 딱 누워가지고 요 테레비 딱 보고, 네, 딱 그랬, 그랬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천십, 이 달력도 이천십육 년 칠월인 거 보니까, 어, 딱 칠월까지 있었고, 지금 여기 보건소에서, 어, 이십칠일 날, 십육 년 이십칠월 이십칠일 날 보건소에서 약 타려고 지금 딱, 어, 그 메모를 해놨네요. 근데, 어, 그 약을 타고 이 집을 비워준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이 지금 이 장롱이 옷하고 있는 거 보니까, 어, 그 급하게 이제 뭐 요양원을 가든지 뭐 그래가지고, 네, 맞네. 여기, 여기는 이불밖에 없거든요. 그 이제 그 자식들도 이제 그 뭐야, 저거 그 부모님 이제 돌볼 형편이 안 되니까, 네, 그 뭐 요양원이나 뭐 그런데, 어, 간다고 급하게 짐을 챙긴 것 같아요. 그 외에는 뭐 딱히 재밌는 물건은 안 보입니다. 여기 지금 딱 보니까 그 할배, 할배 혼자 살았어. 그 할머니를 업고, 네. 아이고, 그 얼마나 그 외로웠을까요? 네. 날마다 좋은 날. 어.
와, 잔스포츠 백팩. 어, 저도 이거 있어요. <laughs> 이게 값이 싸면서 약간 그, 어, 그 뭐야, 그 약간 찌질한 느낌? 어, 찌질한 느낌. <laughs> 찌질한 느낌 연출할 때, 어, 딱 메고 있으면은 은근히 좀 귀여워요, 저게. 예, 저도 저 가방이 있습니다. 어, 뭐야, 와. 이게 존나 오래돼가지고, 그냥 보세요. 지금 이거 살짝만 눌러도 이게 부서집니다, 이게. 이거는 빈통이고요. 어. 어, 아마 제 예상이 맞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제 그 급하게 이제 병원 이제 입원한다고 그냥 옷만 딱 챙기고 나온 것 같아. 어. 그 외에는 지금 뭐 딱히 둘러볼 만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앞전에 갔던 그 집처럼 무슨 빤스가 나오고 그래야 재미가 있는데, 어, 심지어 남성 빤스도 없, 그 할, <laughs> 할배 빤스도 없어요. 네. 와, 얼마나 오래 비었으면 이거, 이거 좀 한번 보세요. 이 덩굴이 이 뭐야, 현관문을 뚫고 지금 안으로 들어왔어요, 지금. 와. 신발장 안에는 각종 공구들, 어, 신발 넣어두라고 있는 곳인데 공구들밖에 없네요, 지금. 어, 그 외에는 뭐 딱히 재밌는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은근히 좀 기대하고 왔는데, 네, 뭐 별다른 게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네요. 와, 근데 집은 좋아 보여요. 이거 한번 보세요, 지금. 보면 이게, 어, 넓은 마당도 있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여기, 어, 잠깐만. 네, 이렇게 해서, 어, 길에 보이던 폐가 한번 둘러봤고요. 어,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